얼마나 대한민국의 법이 허술하였으면 학생들을 상대로 범죄를 저질렀을까요? 아니, 대한민국 정부와 검경을 얼마나 얕잡아 보았으면 백주대낮에 마약 음료 사건을 버젓이 행하였을까요? 지난 4월 6일 윤석열 대통령이 검경은 수사 역량을 총동원하여 마약의 유통, 판매 조직을 뿌리 뽑고 범죄 수익을 끝까지 추적해서 환수하라고 지시하였다고 합니다. 지시하면 뭐합니까? 남경필 전 경기지사의 장남을 한 예로 보십시오. 남경필 아들은 지난 2018년에도 중국 베이징과 서울 자택 등에서 여러 차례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구속 기소되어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도 필로폰 투약 혐의로 체포되었다가 구속영장이 기각된 지 닷새 만에 또다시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에 긴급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나와 친분이 있는 사람을 봐주는 것이 법입니까? 법무부 로고에 있는 저울 그림이 무엇인가요? 어느 한쪽도 치우치지 않고 있는 저울 그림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자기 아내라고 봐주고 자기 장모라고 무혐의고. 이번 기회로 마약 사범은 추가 범죄들을 막기 위해 시범 케이스로 중국과 같이 사형을 시켜야 합니다. 유흥업소에서 술에 몰래 마약을 타는 범죄가 일어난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미성년자들을 대상으로 하였다는 것은 더욱 용서하지 못할 사건이지 않습니까? 더구나 저출산으로 아이들이 줄어들고 있는데 마약으로 아이들의 인생을 망치게 만들면 어찌하겠습니까? 불특정 다수의 청소년을 상대로 마약 음료를 먹이고 이를 미끼로 가족들을 협박했다는 것은 정말 심각한 범죄가 아닌가요? 처벌을 강하게 하지 않으면 또다시 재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약이 고교생에게까지도 백주에 버젓이 행하였는데 충격적인 일이 아닌가요? 강남 학원가의 마약 음료 사건이 이번 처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학생들이 많이 지나는 지역을 돌면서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좋은 음료라면서 시험 행사를 하였고, 학생들에게 가져가는 것은 안 되고 자신들이 보는 앞에서 음료를 모두 마시고 가라고 권하였고, 음료를 받으면 구매 의사를 조사하는 데 필요하다면서 학부모의 연락처와 추가로 마실 의사가 있는지의 여부까지 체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료를 마신 학생의 부모에게 연락하여 협조하지 않으면 자녀가 마약을 복용한 것을 경찰에 신고하겠다면서 금품을 요구까지 하였답니다. 그동안 아이들에게 길거리에서 남이 주는 것은 절대로 받지도 먹지도 말라고 교육하였었는데, 이번 마약 음료 사건으로 인하여 사업체에서도 시식회, 시음회 등을 할 수 어렵게 되었으며, 이웃 간에 콩 한 쪽도 나누어 먹었던 우리나라의 미풍양수까지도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